서울정진학교 온라인 수업방입니다. 저작권법에 따라 학교 수업을 위한 저작물은 본 클래스에서만 이용 가능하며 이외의 공간에서 저작물을 공유 또는 게시하는 행위는 저작권법 위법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친구들 안녕. 컴퓨터 시간입니다. 친구들, 지난 시간에 우리 친구들이 이제 표를 만들고 표 수정하고 표 안에다가 내용도 넣고 내용도 수정하고 이런 활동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이제 우리 이 이름표를 우리 친구들이 만들고 있었어요. 그쵸? 자, 이번 시간에는요, 우리 친구들이 만들고 있던 거 수정을 좀 통해서 마지막으로 프린트까지 우리 친구들이 만든 이름표 프린트해서 우리 친구들 함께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진짜 어렵지 않으니까 선생님 따라서 하나씩 하나씩 해볼게요. 알았죠? 자, here we go! 이번 시간에는 이번 활동 별로 어려운 거 아니에요. 왜냐면 우리 친구들이 지난 시간에 우리 친구들이 해봤던 거거든요. 뭐냐면 글자를 우리 친구들이 색깔 바꾸고 그 다음에 크기 바꾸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렵지 않겠죠? 전혀 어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전에 했던 거랑 별 차이가 없거든. 자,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자, 한번 표 안에서 글자의 색과 이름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활동에서는 우리 표에서 글자를 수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제 수정을 뭐 여기 안에다가 여기 앞에다가 이제 글자를 넣고, 그죠? 또는 줄을 더 추가해서 글자를 넣고 이런 것들을 해봤었는데요. 자, 이번 시간에는 아, 그렇구나. 여기 보니까 색깔을 넣는군요. 그죠? 색깔을 넣는군요. 색깔은 우리 친구들 마음대로 해도 돼요. 선생님도 지금 여기 있는 거대로는 하지 않을 생각인데 그래도 보고 하는 거니까 좀 비슷하게 따라해야 될까요? 네, 그래요. 따라하면 되지 뭐. 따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파란색, 요거는 빨간색, 빨간색. 보면서 하나씩 하나씩 해봐야 되겠다. 색깔이 좀 많아서 색깔 좀 이렇게 헷갈릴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일단 우리 작가가 되고 싶은 애, 우리 작가가 요거는 이제 우리가 파란색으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요거 우리 블럭 설정하는 거 아시죠? 이렇게 설정을 해서 여기 와서 파란색 했고요. 그 다음에 고기랑 빨간색은 우리 빨간색으로 해줄게요. 고기도 블럭 설정해서 빨간색도 이렇게 해서 빨간색을 누르면 되는데, 지금 여기 앞에 보면 빨간색이죠. 그죠? 앞에 여기 고기를 이거를 선생님이 빨간색을 사용했잖아요. 그래서 여기 지금 남아있는 거예요. 아까 빨간색 썼어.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블럭 설정을 한 다음에 여기에 이거 안 들어가고요. 여기서 그냥 이거 누르면 빨간색으로 바뀌어요. 변한데? 축구를 이것도 우리 만약에 여기서 지금 빨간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 누르면 빨간색으로 바뀝니다. 하지만 우리 축구는 녹색으로 바꿀 거예요. 녹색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축구는 녹색이다. 녹색. 좋아요. 그 다음에 마음이는 색깔이 요런 색이었던 것 같아요. 진달래색? 진달래색 이 같은 거였던 것 같은데, 맞죠? 진달래색. 그 다음에 보드게임은 얘는 색깔을 뭘로 바꿔야 되지? 이게 무슨 색이지? 이 색인가? 맞나요? 볼까요 다시? 아닌데 이거 약간 녹색 살짝 들어간 색깔인 것 같아요. 이건가? 아닌 것 같은데? 그렇군요. 아니군요. <laughs> 아니네요. 네. 약간 이쪽에 색깔일 것 같아요. 됐어요. 이만큼 하면 되죠 뭐. 볼까? 맞다, 맞다, 맞다. 같은 색깔이죠. 그죠? 하하, 좋아요. 자, 같은 색깔로 우리가 이렇게 색을 다 글자를 넣어줬어요. 자, 우리 친구들이 전에 이제 글자에 색 넣는 거, 색 바꾸는 거 우리 친구들이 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 정도야 뭐 우리 친구들이 얼마든지 잘 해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자, 다음 거 볼게요. 다음 거를 봤더니 아, 그렇군요. 요거 다시 검은색으로 바꿨다. 그죠? 검은색으로 바꿨어요. 검은색 바꾸는 거 이거 왜 했냐면, 우리 아까 빨간색 설명했잖아요. 그쵸? 요거 때문에 선생님이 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한번 바꿔보도록 할 건데, 여기 요것만 바꿀 거예요. 빨간색 을 해서 을만 바꾸고 축구를 요거에서 요렇게만 바꿀 거예요. 그래야 이제 축구, 빨간색 요런 것들이 조금 더 우리 강조돼서 보이기 때문에 그렇게 한 건데, 일단은 보세요. 요거 우리 다시 검은색으로 바꿀 거예요. 검은색으로 바꾸는 건 어렵지 않죠. 자, 근데 여기 친구들 이제 보시면 여기 검은색으로 바뀌어 있잖아요. 색깔이. 그쵸? 그래서 이제부터는 아까 우리 빨간색 이거 고기를이랑 빨간색이랑 요거 할 때랑 똑같아요. 우리 여기 들어가지 않아도 이미 글자가 앞에 검은색 거를 사용했기 때문에 얘만 클릭해줘도 글자 색깔이 바뀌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여기서 고기를 자를 클릭한 다음에 여기서 색깔 안 고르고 그냥 옆에 거 눌러도 검은색으로 바뀝니다. 그죠? 얘도 한번 해볼까요? 글자 하나만 블럭 설정하고 검은색으로 바꿨고, 축구를 검은색으로 바꿔주고, 마음이를 얘도 검은색으로 바꿔주고, 보드게임을 얘도 눌러서 검은색으로 바꿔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표에서 글자를 수정을 했고요. 색깔 수정을 했고요. 자, 그러면 그 다음에는 뭐지? 어잉? 이게 그렇군요. 지금 여기 작가, 빨간색, 축구, 고기, 마음이, 보드게임, 그리고 여기 이름 노진용, 이거 지금 글자 크기를 키웠구나. 그쵸? 글자 크기를 키웠는데 선생님이 지금 얘기를 해주면 지금 이 친구들은 다 글자 크기가 20으로 키웠고요. 이름은 40으로 키웠습니다. 이제 우리가 글자 크기는 우리가 알고 있어야지 우리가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요건 선생님 얘기를 해줄게요. 얘는 20이에요. 다 20이에요. 그래서 우리 전에 우리 친구들이 글자 크기 이제 바꾸는 거 했던 것처럼 이제 바꿔볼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다 20으로 바꾸고 얘는 40으로 바꿔서 글자를 한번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어렵지 않죠? 얘도 이렇게 블럭 설정하고요. 여기서 이렇게만 눌러가지고 20 바꾸는 방법이 있었어요. 그쵸? 그 다음에 여기 블럭 설정하고 여기를 눌러서 여기 20포인트 찾아서 눌러서 이제 바꾸는 방법도 있었고, 그 다음에 빨간색 얘도 여기서 숫자를 20으로 바꿔서 글자의 크기를 바꾸는 방법도 있었습니다. 친구들은 어떤 게 편하신가요? 사실 글자 크기를 11, 12, 13 요 정도로 할 때는 여기 이제 누르는 게 편해요. 근데 20을 바꾸는 거면 누르는 거 좀 불편해요. 여러 번 눌러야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 누르는 것보다는 여기서 20을 찾아서 클릭하는 게 좀 더 편합니다. 근데 20이 없고 막 21 막 이러면, 그쵸? 그러면 찾을 수가 없잖아요. 그쵸? 20 말고 21, 21, 22 이런 거. 그때는 이제 여기 없으니까 여기서 이제 이렇게 잡아주고 직접 이렇게 20 이렇게 입력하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입력을 했고, 맞아, 빼먹은 거 없나요? 아, 요거 이름은 40, 40 없다. 그죠? 40 없어서 우리 40은 직접 써줄게요. 40 하고 엔터. 자, 우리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똑같나요? 똑같군요. 자, 똑같고 그 다음에 다음 활동은, 보니까 지금 어떻게 했냐면 다음 활동은 지금 우리 여기가 줄이 늘어났어요. 그죠? 줄이 늘어났어요. 실제로 줄이 늘어난 건 아니고요. 우리 칸이 좁아서 이 빨간색 이거 크기를 다 해서 넣을 수가 없어서, 그죠? 지금 칸들이 밀렸어요. 칸들이 밀렸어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여기 옆에를 늘려서 보기 좋게 두 줄로 만들었군요. 자, 이렇게 보기 좋게 두 줄로 만들었는데 여기 보면 빨간색이, 그죠? 축구하는 것보다 더 길어요. 그죠? 얘는 마음이랑 보드게임에서 보드게임이 더 길어요. 마음이 이만큼 남고 축구 이만큼 남잖아요. 그쵸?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줄에서 이제 크기를 설정을 할 때는 좀 제일 긴 애들을 기준으로 설정을 합니다. 그래야지 이렇게 늘어나죠. 얘는 두 줄 됐는데 얘는 두 줄 안 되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그래요. 자, 여기 줄을 잡아서 우리가 이제 늘려주도록 할게요. 줄을 잡아서 늘려줄 거예요. 여기 줄을 잡아서 늘리고 여기 줄을 잡아서 늘리고 이렇게 한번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이제 아까 무슨 말을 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축구를 얘가 지금 세 줄 돼 있잖아요. 우리 잡아서 조금씩 늘려줄게요. 조금씩 늘려줄게요. 이렇게 한 번에 확 늘리면 너무 공간이 부족하니까, 그쵸? 그래서 한 비슷하게 한 이쯤?
더. 자, 축구를 좋아하는 두 줄이 됐어요. 그쵸? 딱 두 줄이죠? 두 줄인데 지금 빨간색을, 이건 세 줄이에요. 그죠? 지금 공간이 부족한 거야, 이 친구는. 그래서 우리가 잡아서 더 늘려주겠습니다. 잡아서 더 늘려보겠습니다. 잡아서 조금 더, 조금 더, 조금만 더, 조금 더. 됐어요. 이제 늘어졌어요. 그죠? 얘는 중간에 이름 있는 쪽이 좀 작아졌고 여기 늘어났어요. 자, 여기도 한번 해볼까요? 잡아서 이번엔 이쪽으로, 이쪽으로. 됐어요. 자, 마음이를 여기는 두 줄이 됐는데 여기는 지금 세 줄이죠. 그죠? 여기도 조금 더 잡아당겨서 살짝만 더, 살짝만 더, 살짝만 더. 네, 이렇게 해서 수정을 했습니다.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어때요? 똑같나요? 똑같아진 것 같아요. 그죠? 네, 좋습니다. 여기까지 우리 표에서 글자 수정하는 거 우리 함께 활동해 봤습니다.
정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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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렬. 아하하, 이번에는 우리 글자 정렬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정렬이 뭐야? 정렬이 뭐지? 아하하하, 어렵지 않아요? 그냥 한번 해보면, 아, 이거였구나 라고 우리 친구들이 할 거예요. 진짜 어렵지 않아요. 그냥 선생님 따라서 한번 글자 정렬 간단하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번 활동에서는 우리 글자 정렬을 수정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글자 정렬 <laughs> 수정이 뭐지? 뭘 얘기하는 거지? 우리 어떻게 바꿔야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랑 여기랑 우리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할 건데, 지금 얘는 여기랑 여기에 공간이 있는데 지금 얘는 이쪽에 공간이 없죠. 여기만 있죠. 그죠? 얘도 여기랑 여기랑 공간이 있는데 얘는 여기만 있어요. 여기는 여기만 공간이 있는데 얘는 양쪽에 이렇게 있네요. 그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글자들을 어떻게 정렬할 거야, 어떻게 순서를 세울 거야 라는 건데요. 우리가 이렇게 되어 있는 방법이 있고요. 여기 보이세요? 이거는 글자를 여기서 기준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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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우는 거고요. 지금 얘네는 여기서 글자를 중간에 나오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직접 보시면 조금 더 이해하기가 쉬울 거예요. 그래서 한번 선생님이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우리 요거 3개 보이시죠? 요거 3개 정도만 생각을 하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를 우리가 다 드래그해서 설정을 해주고요. 자, 이제 여기서 지금 어떻게 변하는지 보세요. 우리 요걸로 할 거예요. 자, 요거 오른쪽 정렬 요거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하면 글자들이 다 어떻게 됐어요? 글자들이 다 이쪽에 쏠려 있어요. 그죠? <laughs> 오른쪽에 쏠려 있어요. 자, 오른쪽 정렬은 오른쪽부터 글자를 시작할게. 오른쪽으로 글자를 맞춰. 자, 기준은 여기야. 오른쪽으로 다 글자를 맞춰 라는 그런 뜻이고요. 그러면 우리 또 다른 쪽으로 정렬할 수 있겠죠. 선택한 다음에 다시 여기에 왼쪽 정렬! 이러면 또 어느 쪽으로 갔어요? 네, 이쪽으로도 좀 다 정렬이 됐어요. 우리 아까 처음에 됐던 그런 거죠. 자, 왼쪽으로 정렬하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조금 다른 건데 우리 친구들 이건 지금 여기서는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우린 중앙 정렬, 가운데 정렬 해보도록 할 거예요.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게 바로 가운데 정렬이에요. 그래서 글자를 여기 칸 있는 요 표 안에, 셀 안에 가운데로 오게 하는 겁니다. 자, 전체 필요한 거 우리 클릭해서 영역 설정하고 가운데 정렬 클릭하면 네, 이렇게 가운데 글자들이 오게 됩니다. 이렇게 가운데 글자들이 오면 조금 더 이제 보기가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글자 정렬도 네, 뭐 경우에 따라서는 다 다른데 우리가 지금 만드는 우리 이름표에서는 가운데 정렬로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글자를 우리 이렇게 정렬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글자 정렬하기 끝!
자, 우리 친구들이 드디어 이름표를 만들었어요. 친구들 마음에 들어요? 우리 친구들이 뭘 좋아하는지, 무엇을 먹고 음식도 뭐 좋아하는지, <laughs> 운동 뭐 좋아하는지, 그죠? 어떤 친구를 좋아하는지 그런 것들 이제 우리 이름표에 쓰여 있는데, 이 이름표를 그냥 놔둘 수는 없지. 그럼 이 이름표를 우리 정말 종이에 프린트를 쭉쭉쭉쭉쭉쭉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린트하자!
네, 이번에는 우리 문서를 프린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린트를 하는 방법. 여기 파일에서 여기 보면 인쇄 있죠. 인쇄를 누르면 프린트가 됩니다. 간단하죠? 누르면 프린트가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인쇄 관련된 이런 창들이 나오는데요. 이런 창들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거 문서 전체 우리가 문서가 뭐 1페이지, 2페이지, 3페이지, 4페이지 뭐 이렇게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페이지로 나눠져 있을 때 얼만큼 인쇄할 거야? 여기 문서 다 인쇄할 거야? 아니면 한두 페이지만 인쇄할 거야? 뭐 이렇게 물어보는 건데 우리는 한 페이지밖에 없어요. 그죠? 한 페이지밖에 없어서 그냥 뭐 요걸로 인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기본 인쇄, 기본 그냥 A4 용지 이렇게 나오는 거 이렇게 인쇄하겠다는 얘기고요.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인쇄를 좀 바꿀 수도 있어요. A4 용지 이렇게 해서 나눠서 두 개 이렇게 두 쪽으로 나눠서 인쇄가 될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우리는 그냥 기본 인쇄 요거 하는 거 기본 인쇄를 그냥 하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인쇄 매수라고 적혀져 있는 곳에서는 그래, 너 이거 프린트 인쇄할 건데 몇 장 인쇄할 거야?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우리 이번에는 한 장만 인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미리 보기 있죠. 인쇄를 하면 어떻게 나오는지 보는 거거든요. 우리 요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미리 보기를 한번 클릭했더니 전체 A4 사이즈에, 우리가 보통 A4, A4 많이 하는데 A4는 이제 종이의 크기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A4 사이즈의 이만큼 정도의 양으로 크기로 나오는 게 표가 나온대요. 요 정도면 되겠죠? 그죠? 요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뭐 우리 친구들이 좀 필요로 할 때, 아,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큰데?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작은데? 그죠? 우리 친구들이 그렇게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실제 A4 용지 사이즈가 이만큼이면 거기서 우리가 이제 프린트 하는 게 요만한 크기로 나와 라는 걸 우리가 이제 한눈에 볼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런 것들 나오고요. 그 다음에 자, 여기서 우리 아까 했던 곳에서 인쇄 버튼 누르면 그러면 이제 인쇄가 실행이 됩니다. 자, 인쇄 버튼을 실제로 눌러서 프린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프린트가 제대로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쇄 버튼을 누르면 이제 프린트에 컴퓨터가 인쇄 내용을 보낼 거예요. 인쇄. 자, 잠깐 나왔는데 프린트가 인쇄 내용을 보낼 겁니다. 인쇄 중이라고 떴죠, 그죠? 그리고 이제 프린트가 이렇게 나왔어요. 프린트 인쇄 끝.
짜란! 선생님 이름표예요. 지금 네, 선생님 거꾸로 촬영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글자가 약간 이상하게 나왔지만 우리 친구들이 모니터에서 봤던 그 이름표 맞죠? 그쵸? 요 이름표 선생님 이제 가위로 한번 잘라서 친구들 잠깐 기다려봐. 가위로 잘라가지고 랄랄랄랄라. 선생님은 가위질하는 거 좋아해요. 아무 생각 안 하고 가위질 이렇게 막 열심히 하고 있으면 마음이 편안해진달까. 네, 가위질하는 거 좋아합니다. 가위, 가위, 가위. 친구들 가위질할 때 다치지 않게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우리 친구들이 프린트한 이름표 이렇게 찢어지거나 하지 않게 조심하시고요. 혹시나 실수하셔도 그냥 다시 뽑으면 되지. 그죠? 괜찮아요. 자, 가위 내려놓고, 자, 선생님 이름표예요. 자, 이렇게 우리 간단하게 이름표를 만들어 봤습니다. 친구들 모두 잘하셨어요? 자, 그럼 우리 다음 컴퓨터 시간에 만날게요. 친구들, 안녕!